뒷좌석 슬라이딩 라운저 시트 등 일반 S클래스에서는 볼 수 없는 독점 옵션을 제공하는 자동차인데요. 오늘 저 김 팀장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요, 세모중고차 역사상 가장 비싼 자동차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S500 버전의 마이바흐 클래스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존의 S500 모델이 출고 가격이 2억 원이었던 반면에 이 마이바흐라는 자동차는요, 거기에 5천만 원이 더해진 2억 5천만 원에 출시를 했던 자동차인데요. S500보다 더욱 길어진 차체와 더욱 고급스러워진 자재들을 사용함으로써 의전 차량으로 많이들 사용되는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해당 차량을 롤스로이스의 팬텀, 벤틀리의 뮬산 등과 같이 초호화 세단이라고 불리우는 자동차입니다. 하지만 저 김 팀장 2억 5천만 원이라는 고가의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단돈 4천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여러분들은 마이바흐 자동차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일반적인 S클래스도 5m 20cm라는 긴 전장을 가지고 있지만 마이바흐 S클래스는 5m 40cm라는 더욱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하는 자동차입니다. 마이바흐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고급 마감재, 특히 뒷좌석 슬라이딩 라운저 시트 등 일반 S클래스에서는 볼 수 없는 독점 옵션을 제공하는 자동차인데요. 최고급 reclining 기술이 접목이 된 S클래스 마이바흐 차량은요, 일반적인 S클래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recline 기술과는 차원이 다른 자동차라고 합니다. 특히나 장거리 주행에 특화된 모델이기 때문에 2열 승객을 위한 자동차, 의전차를 위한 자동차라고 불리울 정도로 아주 편안한 실내 공간을 제공한다는 게 마이바흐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마이바흐라는 자동차는 공기 이온화 장치와 향기 분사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객들을 위한 자동차라고 불리우는 자동차인데요. 무려 24개의 3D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마이바흐는 더 많은 흡차음재 및 방음 구조로 풍절음 절감 설계 등으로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양산차라는 평가를 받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S클래스와 마이바흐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데 완전히 다른 수준의 럭셔리와 존재감을 추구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저 김 팀장이 준비한 자동차는요, 일반적인 마이바흐와는 차원이 다른 럭셔리함을 더욱 제공해주는 자동차입니다. 바로 화사한 실내 베이지 시트를 준비가 되어 있는 자동차인데요. 이런 자동차는 전 세계에 한 대밖에 없을 겁니다. 단돈 4천만 원대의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마이바흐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움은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있는 내장재 전부 다 알칸타라 재질로 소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안락한 느낌까지도 함께 받아볼 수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하나 있죠. 과연 2억 5천만 원짜리에는 어떠한 옵션이 들어가 있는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기존의 S클래스와는 차원이 다른 나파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더욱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12.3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넓은 인치수로 바라보는 360도 around view 시스템, dual 에어컨이 아닌 quad zone 에어컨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남자분들이라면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IWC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훌륭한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에어 서스펜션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heating 밸런스 시스템과 함께 다이나믹 시트, 마사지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목과 베이지 시트가 아주 조화로운 핸들에는요, 아주 편한 trip controller 기능과 함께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heating 시스템, 차선 유지 시스템과 함께 핸들 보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Night View Assist로 밤길 운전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자동차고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3단계 조절 통풍과 열선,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Auto light 시스템과 함께 전자 파킹 시스템, 2열에도 reclining 시스템으로 더욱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자동차죠. 있으면 너무나도 편한 전동 햇빛 가리개 기능, 후석 모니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dual 선루프 기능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주 럭셔리한 자동차 마이바흐 차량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출고가 대비 2억 원이나 감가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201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0만 킬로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 아주 럭셔리 세단에 걸맞는 자동차로 오늘 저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 무사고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출고 후 한 달 2,000km 동안은 무상수리까지도 받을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드디어 판매 금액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마이바흐 보여드립니다. 4,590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